우선 다섯 가지 순위를 가지고 항산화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 위입니다. 오 위의 항산화제는요, 미네랄과 단백질입니다. 미네랄은 어, 미네랄, 무기질이라고 하는 건데 보통 어, 뭐 셀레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뭐 크롬, 아연, 그렇죠? 예, 이런 것들, 뭐 구리, 망간 이런 것들이 미네랄이거든요. 이 미네랄이 오 위에 해당하는 항산화제입니다. 항산화제 이렇게 나열해 보면 가장 아랫단에 위치한 게 바로 미네랄인 거고요. 단백질이 항산화제다? 오 위 항산화제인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. 그동안 관절 건강을 위해서 아니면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서 단백질을 많이 드시라고 말씀드렸는데, 그렇게 드셨던 여러분이 드셨던 것이 내 몸에 있는 활성산소를 없애는 효능이 있다는 거죠. 그 다음 사 위가 있습니다. 사 위의 항산화제는 비타민입니다. 비타민 중에서도 기억하세요? 에이 씨 이 비타민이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. 에이 씨 이 이거 영문으로 쓰면 아, 왜 과자도 이런 과자 있잖아요. 에이스 과자, 영문자로 어우 아주 뛰어난 에이스라는 뜻이잖아요. 그렇게 해서 외우시면 좋아요. 그리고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. 두 가지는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카로티노이드라는 성분인데, 아우 이름 어렵죠. 플라보노이드, 카로티노이드가요. 여러분 안토시아닌, 뭐 커큐민, 예, 베타카로틴, 뭐 루테인, 라이코펜, 지아잔틴 이런 게 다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웬만한 식물에서 나오는 항산화제라고 하면 다 이 사 위에 해당하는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삼 위로 바로 넘어갈게요. 삼 위에 해당하는 항산화제는요, 글루타치온이라고 한번 좀 들어보셨을 겁니다. 글루타치온. 이 글루타치온은 우리 몸에 들어와서 간에서 작용하는 바가 큽니다. 해독력이 굉장히 뛰어난 항산화 물질이거든요. 글루타치온은요, 주사액으로도 있는데 이거 백옥주사라고도 부릅니다. 백옥주사 언제 쓰냐면요, 마약에 중독된 분들 해독할 때도 이 글루타치온이라는 물질을 쓰거든요. 그럼 그만큼 아주 강력한 해독작용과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는 물질입니다. 여러분, 삼 위 글루타치온과 또 하나 코큐텐이라는 물질이 있습니다. 코큐텐, 이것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코큐텐은 특히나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꼭 챙겨 드셔야 할 영양 보충제 중에 하나죠. 고지혈증 약을 드시게 되면 특정 성분들이 있는데 그 성분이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만드는 기전을 차단을 시키는 게 그 약의 효능이에요. 이때 생기는 어, 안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코큐텐이라는 물질이 안 만들어져요. 원래 간에서 만들어지는 물질인데 그렇게 되면 항산화력에 어, 약화를 불러오겠죠. 그렇기 때문에 꼭 코큐텐을 챙겨 드셔야 될 분 중에 한 분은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자, 이 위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. 어, 이 위부터도 어려워요. 이름이 어렵습니다. 이거 그냥 듣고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. 글루타치온 과산화물이라는 효소가 하나가 있고요. 또 카탈라제라고 하는 효소가 있습니다. 이게 일, 이 위는 효소고요. 삼, 사, 오 위는 물질이에요. 물질이라는 건 그냥 내가 입으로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냥 내 몸에 들어가서 작용을 하는 거고요. 효소라는 건 우리 입으로 먹게 되면 위산에 다 파괴되기 때문에 효소는 입으로 먹어서는 효능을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이걸 뭐 주사제로 맞느냐? 주사제로 맞는 게 기본이긴 한데 요사이는 제품들이 다 단백질 캡슐에 쌓여서 우리 위산에 통과해서 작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렇다고 제가 제품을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. 이 제품 안 드셔도 우리 몸의 항산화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겁니다. 그럼 대망의 일 위 남았습니다. 대망의 일 위 이름 어렵습니다. 에스오디. 이거는 아, 초과산화물 불균등화 효소. 한글로도 어렵죠. 외우지 마세요. 그냥 에스오디 어쩌다가 들어봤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고요. 이 에스오디라는 효소의 항산화력은요, 무려 아까 말씀드린 글루타치온, 마약도 해독한다는 글루타치온의 열 배. 그리고 비타민 C가 있었잖아요. 비타민 C 항산화력의 삼천오백 배에 해당하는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비타민 C가 하나, 활성산소 하나 없앨 때 에스오디는 삼천오백 개를 없앨 수 있다는 겁니다.